아빠 가자.
와, 재밌겠다.
우와, 재밌겠다. 어디다?
아니, 여기 있다.
아, 우리 삼치 내려가야 되구나.
네.
내려가야 돼.
아, 무서워요.
우와, 여기서 찍어야 돼.
뭐 사람이, 여기 사람이 없어?
롯데 불매중.
여기로 가요. 여기요.
어, 맞아, 여기 갈 거야. 우와.
사람이 없네. 우와. 예준 멋있다. 브이. 아이고 이뻐라. 아, 여기가 들어가는 거네.
예준이 어딨어?
예준아.
예준아.
들어가자. 뭐야? 우와. 바이킹다 바이킹. 와, 닌자 거북이 겁나 쩔어. 와, 멋있어 멋있어. 예준아, 저거 탈래?
이거 예준이 못하지?
회전목마다. 뭔데 이거?
이거 올라가는 거.
좀 이따 좀 이따. 예준아, 저거 타. 저거 저거.
예준아, 엄마랑 절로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타자. 절로 엄마 손.
어, 엄마가 더 신나서. 예준아, 엄마 따라가. 어, 엄마 타. 엄마 따라가. 회전목마 타. 저 뭐해, 엄마 아빠? 뭐해, 까꿍. 출발한다. 예준아! 뭐 하는 거야? 예준아! 멍하네. 예준!
아빠 봐라, 아빠.
예준! 왜 멍하냐?
무섭대.
<laughs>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예준아. 우와, 유령들이다. 엄마 어디 갔어? 어, 로보트다. 예준아, 일로 와봐. 로보트, 로보트. 야, 이거 탈 수 있는 건가 보다. 예준, 엄마 여기 앉아봐.
우리 이 층 가서 돌고래나 타자.
남자친구다. 어, 잘 어울리는데? 예준아, 엄마 봐, 엄마. 해골 남자친구 생겼어. <laughs>
엄마 무서워. 엄마 무서워.
엄마 남자친구 생겼어. 예성이 봐. 야, 치, 친구들 저기 노는데, 예준아? 뭐가 무서워? 딴 거 보러 갈까?
우리 이거 타보자, 위에. 예준아, 이거 탈라, 이거?
어느 거? 에? 뭐야? 저거 타러 가? 가자. 에. 같이 타자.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얼굴 조심.
어, 흔들려, 흔들려.
<laughs>
아빠도 타.
알았어. 우.
안전벨트 해야 돼.
어디? 아유.
바깥이 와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우와, 멋있다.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나 저거 해파리.
우와.
팔. 팔.
우와. 안 무섭지?
예, 예준아 무서워?
안 무서워. 너 롤러코스터도 타는 거.
물고기도 있어.
물고기다.
이제 수많은 바닷속 친구들이 가득한 아름다운 우리 머킹 왕국을 소개시켜줄게요.
물고기, 우와, 물고기.
우와, 멋있다. 그래서 이거 멋있지?
무상.
우와, 여기 물고기도 있다, 여기.
여기도
여기도 있다.
인어왕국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수호진주를 훔쳐왔지 뭐예요. 이 소식을 들은 카이를 불러 인어왕국의 오랜 친구이자 모험가인 이트마리에게 도움을 받기로 했어요.
상어. 네.
예성아, 예성아.
어, 저쪽아.
어디?
해파리, 해파리.
해파리, 해파리, 해파리.
물리치고 왕국은 평화를 다시 찾게 되었답니다.
예성아.
해파리 있다, 봐봐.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해파리 있다, 해파리.
우와. 해파리다, 해파리.
남은 시간도 롯데월드 키즈파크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요.
와, 이쁘다. 예준이도 얼굴. 무서워? <laughs> 와, 멋있다. 이 사람 많으면 진짜 줄 많이 서겠다, 여기. 예준아, 좋아? 타니까 재밌지? 응.
좋지?
그봐, 좋잖아.
재밌잖아.
무섭다고 왜 그래. 어이, 뭐야?
나 예준이 일로 와야겠다.
아, 노래방이네.
지금 예준이 할 수 있는데. 여기 잡는 거야, 여기다.
우와.
잘한다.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그렇지.
우와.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뭐야? 그거 알아? 여기다 넣어봐, 여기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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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다시 해봐. 잘한다. 그렇지. 펑, 펑.
우와.
그렇지. 펑. 그렇지. 오, 잘한다. 우와.
우와.
다시.
이야, 이 미래 건설기사.
우와, 잘하는데.
우와. 오.
오, 팔을 꺾어줘야 돼. 얘 뭐야, 이게, 이게 안 넘어지잖아.
예.
다시. 다시 해봐. 내려. 그렇지.
우와, 펐다. 오. 우와, 멋있다. 와. 우리, 우리 예성이 뭐해? 어, 우리 불쌍한 예성이. 예성아, 예성아. 예성이 재미없어. 어떡해. 쪽쪽이. 형 금방 끝나고 올게.
야, 이건 너무 신기해.
봐봐. 그렇지. 그렇지. 우와, 다시.
야, 다 왔다.
어이구.
우와, 예성이.
예성이 드디어 자리를 잡았어?
벽놀이. 뿅. 뿅. 뿅.
<laughs>
나 던지는 거 좋아하잖아. 괜찮아. 근데 미끄러질까 봐. 여기 내 올라와. 파란색, 파란색. 거기 위험해.
아이고, 잘 노네. <laughs> 예성아, <laughs> 인생 힘들다. 어? 힘들, 힘들어. 아, 어째, 어디가. 예성이 어딨나? 여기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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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치마 입고. 오,
여기 있어. 예준, 아빠 예준 찾아봐라. 아빠 예준 찾아봐라.
예준이 어딨나?
아빠 예준 찾아봐라.
예준이 어딨지? 예준이가 여기 있네. <laughs>
너 너무 시큰둥한 거 아니야? 너 너무 시크한데?
우와, 우와. 예성이 누르면 좋아지지 않을까? 예성아, 그물 잡지 말고 저, 저거. 아, 우리 예성이 저거 누르게 해줘. 저거, 저거. 저 막 환장을 하잖아, 지금. 예성이 여기, 예준이 여기 있네. 예준이 여기 있네. <laughs> 뭐 환장하잖아, 지금 저거. 돈을 내야 돼, 돈을.
너 화장실 갔다 해. 들어갈 거야? 빨리 가. 빨리 가.
우와.
차 골라. 와, 하얀 거. 골라, 골라. 하얀 거. 빨간 거? 이거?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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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이거? 이거? 어떤 거? 이거 검은 거? 이거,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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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노, 노란색, 노란색.
노란 거, 이거? 아이고, 아이고. 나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됐다. 어, 딱 맞췄어.
<laughs> 시간, 시간 틀리면 큰일 나.
어, 시간, 발 밟아야 돼, 준아, 이거. 밟는 거야.
아빠 이거 샀잖아, 이거. 운전대.
뭐야, 이게?
오씨.
이거 밟고 가는 거, 밟고. 출발.
출발! 출발!
발로 밟아야지. 그래서 이거 밟아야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밟아야 돼. 밟아야지, 밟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밟아야 돼. 가자. 잘 간다. 오, 운전대 돌리고. 그렇지. 잘한다. 아이고, 불난다, 불나. 얘 잘할 수 있어? 해봐. 그려봐, 한번.
이, 제,
물고기 색칠해줘야지. 파란색으로, 파란색. 파란색으로 니모 해줘, 니모.
아니, 아니, 무아오.
그래? 그걸로 그려줘. 색칠해줘. 와, 색칠해줘, 색칠. 물고기 색깔 있네. 엄마 저, 엄마 저거 해마다, 해마.
엄마?
해마가 그렇게 남자한테, 아이고.
해마가.
내좀 무엇, 하얀 색깔.
파란 색깔. 아!
<laughs> 개가 하는 거야?
아니, 파란 색깔 없어.
여기 있네.
내 집 파란 색깔 없어, 내 이거. 내 집,
보라 색깔.
내 집 보라 색깔.
우와! 빨간 버튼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이야, 예준이 멋있다!
우와, 뒤로 갈까, 뒤로? 옆으로?
아하하, 끝까지! 우와!
어, 뒤로, 뒤로, 뒤로 가야 돼, 뒤로, 뒤로, 뒤로.
엄마 안 돼.
재밌어?
이제 표정이 담담한데? 웃질 않아. 멍 때리는 얼굴이야. 우와, 총 쏜다. 우와. 총 쏜다.
우와, 이예주, 소방수 됐어. 우와, 멋있다.
됐어? 됐어?
어. 결제 시간 돼가지고. 기, 얘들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우와, 장난 아니야. 완전 물 쏘는 거. 예준아, 너 잘할 수 있겠어? 예준아, 할 수 있어? 아니, 내가 긴장되냐? 와. 아야, 야, 어, 긴장되는데. 이예주, 잘할, 잘할 수 있어? 어? 근엄하다. <laughs> 긴장한 거 봐.
그렇지, 잘한다.
우와.
여기 잡아야 돼, 여기를. 잡아.
우와, 잘한다. 오, 잘한다, 이예주. 우와, 이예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얘들아, 불 꺼, 불 꺼. 잘한다. 잘하고 있어, 이예주. 잘 끈다. 아이고, 차가워. 불 다 끈다. 오른쪽도, 오른쪽도, 이예주, 오른쪽. 그렇지. 잘, 잘 끈다. 어이구, 잘한다. 야, 이예주 잘하는데. 갈 거? 재밌어? 오, 예주. 성공, 성공. 와. 와, 이러면 진짜 애들, 와.
와.
우와, 소방관.
와, 얘들 멋있다.
멋있다.
응? 예준아, 불, 얘 좀,
불 꺼, 불 껐어, 예준이가?
Mission clear, mission clear.
잘했네.
와, 수고했어.
야, 예준이가 불 껐네.
멋있다. 어.
어, 예준이가 불 껐어.
와,
이거 예준이 상장이래, 상장.
멋있다.